응, 됐어, 됐어.
갓 태어난 새끼 쥐를 두 그룹으로 나눈 다음 한 그룹에는 따뜻하게 쓰다듬어 줬고요. 나머지 그룹은 전혀 터치해주지 않았습니다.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충분한 터치를 받고 자란 쥐는 성장 속도도 빠르고 지능도 좋고 훨씬 오래 살았지만 그렇지 못한 쥐는 얼마 지나지 않아 죽고 말았습니다. 사랑의 터치는 이처럼 동물뿐만 아니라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 백마디 위로의 말보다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고 어깨를 두드려주고 심장을 맞대어 포옹해주세요. 아프고 외롭고 힘든 사람들을 살리는 방법은 가장 순수하고 가장 간단합니다. 사랑의 힘으로 힘껏 안아주는 것, 오늘 실천해 봐야겠습니다. 여기는 클로버 방송이고요. 저는 클로버지기 김보은입니다.